안녕, 백현입니다. 오늘
오늘 백현영아.
백현이 형아가 이 티니핑을 발견했는데 이 티니핑은 미더핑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고고? 미더? 이건 내가 어릴 때 사진 찍은 거. 미더핑, 아니 키키핑. 지금 이거 먹어도 돼? 상한 건 아니라서. 다음날.
다음 날.
아야, 아야야야, 아야, 무슨 일이야? 배가 아파, 미다. 마? 아니, 살살 미더핑 엄살쟁이네. 아니야, 진짜 아파, 믿어. 걱정하지 마. 티니핑 변해서 언제 나을 거야. 변해서, 변해서, 변해서 치유받아.
뭐? 병원! 병원 싫어! 병원 아파! 아야!
자, 알바뿅. 야!
누가 내 눈에
누가 내 눈에
번쩍했어.
누가
내 눈에 번쩍했어.
내 눈에 번쩍했어.
눈 아파. 아야, 아야.
눈 아파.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내 눈. 아, 내 눈.
있겠나? 누구랑 변신할 차례야. 미더핑이랑 변신할까?
응, 자. 아, 이미 변신했다고.
프린세스 사파이어.
아야핑이 어디?
아야핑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걸 먹으니까 더 모장숲으로 가고 싶어. 아야.
아야핑! 여기 있었구나,
아, 너는 누구야? 난 이모션.
난 이모션.
왕국에서 온.
왕국에서
됐어. 내가 잡을게, 믿어. 이래야지.
됐어, 내가 잡을게.
미더핑 go go go! Go go go! 미더핑 가라! 미더핑!
미더핑 이겨라.
아야핑이 저쪽으로 가고 있어. 우와!
자, 미더.
미더핑 조심해.
넌 이제 끝났어.
이제 넌 보관해둔 치다. 이렇게.
넌 이제 보관한 주지.
아, 무서워. 잠깐만, 미더핑.
잠깐만.
너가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는
이모션
왕국에서 온
왕국에서 온
로미야.
로미야.
너를 보석숲으로 데려갈 수 있게 우리가 도와줄게. 너를
너를
보석숲으로
보석숲으로
돌아갈 수
돌아갈 수
있게 우리가 도와줄게.
있게 우리가 도와줄게.
어떻게 아야? 캐치해서.
캐치해서.
캐치 아픈 거 아니야? 아니.
아니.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정말? 그럼 나 캐치해볼래, 아야? 잘 생각했어, 아야.
잘
생각했어. 잘 생각했어.
잘 생각했어.
아야핑.
비비 캐치 다이아 큐브 속으로.
아야, 아야. 보석티니핑.
보석티니핑.
아야핑.
아야핑.
캣.
캐치.
캐치 하나도 안 아파. 모두들 고마워, 아야. 까! 귀신, 귀신. 너 뒤에 귀신, 귀신.
네?
저기. <laughs> 로미, 로미 일어나, 키키. 로미, 로미.
믿어, 내가 잡을 거야.
자, 오늘은 백현이 형아와 함께 아야핑 하는 노래를 해봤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새로운 이야기로 만날게요.
나도 올 거야, 믿어.
안녕.